어? 저거? 아, 근데 우마무스메 인기 많은가 봐요. 빙글빙글. 뭘 찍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네. 네.
날 쳐다봤어.
와, 와,
도착.
여기 짝? 그치. 가차가 있다고. 짝?
와.
와.
혹시 앙스타?
앙스타가 있나? 주술도 없나? 아, 주술 여기 있네.
오, 헐. 아,
아, 다 나갔어.
젠장.
아, 참만 두 개 이렇게 남았네.
너무해.
근데 라스트 원이 백 개네요.
확정! 확정은 이미 사신 거. 확정은 이미 이래놓고 있다가.
<gasps> 리라쿠마.
와.
귀엽다. 어, 나 변기 커버 필요한데.
변기 커버예요?
아, 유리커버.
유리컵인 줄 알았어. 유리컵이에요?
이게 뭐, 뭐라고.
모델.
소다카라스? 근데 변기 커버 맞지 않아요? 맞는 것 같은데.
변기 커버를 팔아요? 응. 어, 이건 심지어 남아있어.
근데 너무 못생, <laughs> 못생긴 거 아니야?
아, 개웃겨.
우리, 우리 센세가 저런. 어디부터 들어갈까요? 여긴 피규어 쪽인 것 같은데?
아,
아, 여기 러브라이브구나. 근데 제 동생이 누군가를 좋아했었는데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 관심 없어. 걔가 누굴 최애로 잡든 말든.
헉, 도리벤이다. 저 요새 도리벤 다시 볼까 고민 중이에요.
오. 아, 진짜? 인기 많던데.
타케? 타케미치를 견뎌보겠어.
아, 타케미치가 혹시 이 친구 아니에요?
아, 맞아, 이 친구, 이 친구.
<laughs> 예.
미안해, 타케미치.
어, 앙스타잖아.
앙스타?
얘는 얼마씩 하는 거야? 좋은 건가? 어?
이 친구가 인기가 그렇게 많다면서요.
어, 맞아요.
메로메로씨.
네. 헐, 나, 그니까요.
하트 너무.
저 이거 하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팔락팔락거리는 거죠?
맞아요.
아크릴이 아니라.
투명, 투명인데, 이뻐요. 이, 이래요.
헐.
라이노.
초점 나가리.
이거는,
초점, 헤이. 헤이.
이건 레이가 있고, 어, 예츠는 없나, 원래? 있었는데.
초점을 잡아줄 생각을 안 하는.
응, 포기하십시오.
어머.
어, 어머.
어머.
이거 너무,
너 못생긴 거 아니냐고.
어, 이거 그거다. 그,
아, 파페마스 같은 거.
음, 조금 다르게.
이거 이십 개 모으면 스쿠나요?
뭐 줘요? 아,
<laughs> 아니요, 나는. 아직 올 인형들이 많아.
헐, 귀엽다. 이게 뭐였더라? 그, 맞아.
춘코레이요. 아, 근데 이거 이마에
저기 이분.
네토잖아.
어, 이거 뭔, 뭔데? 이거 귀엽다. 어, 이거.
어? 귀엽다.
그쵸.
이거 뭐지? 십일 종? 십일 종 중에서 내가 원하는 아이가 나올 확률은?
음.
근데 귀여운데 그 자신이 없어. 조고 나오면 어떡해요? 난 조고 나오면 <laughs> 버틸 자신이 없어. 아, 판다 귀엽다.
어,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니포코?
잠깐만. 미친, 미친.
제가
내려놔. 얼마야?
가격 안 적혀있나?
이만 오천 원?
이마.
미쳤나봐.
가격.
아, 안 돼요. 저는 오늘
그쵸. 너무 비싸. 너무 귀여운데.
많은 걸 사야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없어.
이따 돈이 남으면 다시 오는 거야.
그니까. 난 내 최애 기준을 모르겠다니까. 사보도 제 최애였어요. 에이스가 죽고 나서.
일단 잘생긴 게 아닐까.
그건 맞지. 친구랑 약간 의논을 해봤는데 너는 쎄한 흑마캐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 맞, 맞을지도?
네.
어, 커비!
진짜 귀엽다. 대박.
커비!
쟁님 여기 오면 진짜
눈물을 흘리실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여기 뭐가 많아. 헉! 뭐가 많아. 아, 이거, 이거, 그거구나. 변화하는 거. 나 이거 한번 해볼까? 배고픈데.
어떤 <laughs> 이거요?
응.
맛이 있을까? 이건 뭐예요?
스페셜, 레아카도, 데이터베이스. 저, 근데 저는 이 카드의 세계를 잘 몰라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냥 그냥 최애 나오면 좋은 거.
어, 어, 약간 그런.
어, 이거 그거다. 메탈. 얘가 메탈이고 얘는 뭐지?
응, 응, 응. 클리어 아니에요, 그러면?
원래 근데 더 이, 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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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트릭스, 아, 여기 있네. 유닛이 써있네요.
여기 여기 나이 이거 해볼까?
이거?
응.
이거는 뭐지?
급발진.
<laughs> 쓸어 담그는 중.
이게 뭐죠? 네.
좋은 거 나오세요.
<laughs> 어디서 까볼까요? 아니면
어, 이거 그거다.
뭐?
병풍. 이거 컬 개 좋던데. 이거 해야 된다. 솔직히 전 이거 보고 진짜 미쳤다 생각했어.
미친, 미친, 미친.
이거 진짜 실물이.
이거 해야 된다. 이거, 이거 얼마지?
그쵸?
하나 뽑아주실래요?
어, 안 돼, 안 돼.
십보한 당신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오늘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맨 앞에 거 집었으니까.
좋아요.
아, 그래, 좋아. 또 뭐가 있을까?
아, 여기가 노다지네요. 이거, 이거, 이거.
어어어어!
오.
파샤는 없나?
웨하스를 근데 좀 키라키라한 걸 사고 싶어요.
음,
저 그 메탈처럼 반짝거리는 거.
음, 있을 텐데.
배가 고파서. 네, 먹으려고. 얘가 더 예쁘게 생겼어.
맞아.
비싸네? 그럴만. 어, 그러면 이거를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야지. 자르지 않게 조심해요.
써볼게요.
과연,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어, 스포당, 네, 스포당했어.
봤어요? 아,
코아코, 그, 크레이지비에, 어, 대박.
누구예요? 어. 오! 대박! 개 잘생겼어.
아, 근데 카드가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쁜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진짜 예쁘다.
그니까요.
와, 나기사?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나? 너무 예쁘다. 쓰담쓰담. 저번에.
써볼게요. 어, 라비츠.
어? 근데 너무, 야, 근데 나기사 진짜 너무 예쁘다.
그니까요.
진짜 예쁘.
진짜.
미쳤다.
그치만 <laughs> 리츠 나올 때까지. 한 번 더. 어, 나, 나쁘지 않은?
선생님 정신 차려요.
어, 이게 몇, 아니, 아니.
과연 봤어요? 안 봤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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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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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 오! 아, 아침에.
아, 아, 라비츠다.
괜찮아요. 귀, 귀엽네요.
오, 오! 야, 동생 데리고 와!
야, 이놈의 자식아.
동생 데리고 오라고!
어, 두 장씩. 와, 잘 나왔는데요? 또 할래요.
우선 배가 고프니까 웨하스부터.
아, 아까 그 전철역에서 뭐 좀 사올 걸 그랬나?
아니요, 어차피 여기서 웨하스 아니야, 많이 먹고 싶지 않아. 어, 아, 좀 불길해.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누구야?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아, 하남이 나왔어! 이게 말이 돼?
자신이 없어. 조고 나오면 어떡해요? 난 조고 나오면 버틸 자신이 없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요?
좋은 거 나오셨어요?
빌런 나왔어요, 빌런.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자, 병풍?
아, 오, <laughs> 오히려 좋아.
병풍 가자. 아, 진짜 짜증나.
제발, 제발, 제발. 고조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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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열어봐야 하나? <laughs> 두구, 두구, 두구.
대박!
야! 웨하스 많이 먹어주세요. <laughs> Good. 너무 예쁘잖아.
와, 대박, 대박.
대박.
이미 이득 봄.
이미, 아, 웨하스? 괜찮아. 괜찮아.
뭐가,
아, 이거 안 사고 이거 살려야지. 나오는 거 보고.
뭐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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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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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쁘다.
예쁘다. 아, 이걸 살까?
대박이다.
이 그지 같은 이.
그니까, 이거, 이거 너무.
이씨. 아, 이거 괜찮다.
우리 가차 성공, 성공.
다시 사러 갈게요.
네.
제가요? 근데 저 원망하기 없기예요.
네, 완전.
저 맨 뒤에 거.
어차피 안 나오면 또 할 거예요.
<laughs> 미쳤나봐.
사장님 메탈 이제 이거 없어요? 앙스타? 아, 네, 없습니다. 이런, 어때요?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어, 그럼 나는 주술회전. 어, 근데 저 만주 너무 귀여운데 해볼까?
만주?
그 도리뱀. 이거 해볼까요? 세 개?
끌리면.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마이키 나왔으면 좋겠는데.
뜯기가 힘들어 제가 좀
사장님 여기서 <laughs> 희비가 많이 갈렸나요?
오늘은 도, 저기 여기 앞에 고객님들이 뽑으셨는데 마이키는 안 나왔어요.
아, 정말요?
아, 찍먹증이라.
이거 사봐야겠다. 아, 근데 키사키 나오면 어떡하지? 역시 도박은 재밌는 거야.
네. 어, 저 시우 뽑았어요. 아, 정말요? 뭐 뽑으셨어요? 시우 뽑았어요. 손 뽑았어요. 아, 마오토 뽑으셨어요? 네. 어. <laughs> 누구 최애세요? 저는 다 좋아하는데 키사키 빼고. 아.
두구두구두구.
누구냐? 어, 오!
오, 괜찮아요.
아. 어, 근데 예쁘게 생겼다.
좋아요. 맞아. 인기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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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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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대박.
내가 나왔어요?
네.
오,
잘 나왔어.
아까 레이도 뽑았어요.
오, 얘 나왔네.
카드 자를까봐.
카드까지 자를까봐. 근데도 정이 안 가, 나는.
가보자 하고.
가보자고. 과연 리츠 오냐? 어, 빨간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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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슈.
오!
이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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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엽다. 아, 아, 쌍둥이 친구.
어, 쌍둥이.
괜찮습니다.
근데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이건 뗐다 붙이지도 못해요. 어.
카즈토라다.
오.
어, 귀엽다. 아, 나쁘지 않은데? 근데 마이키가 아니네. 아, 근데 난 마이키가 갖고 싶은데. 근데 내 장르 아닌데.
가보자 하고.
아! 난 메구미 잡인가?
못 볼 거 보신 거야. 다섯 시까지
아, 너무, 너무 웃겨.
아니, 중복이에요, 설마?
안 갖고 왔어.
아, 중복?
어?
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왜 그래? 어.
이마만 좀 지워주지.
뇌토.
가슴이 아파요.
그래도 이쁘네요.
그래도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저, 저 레이 누이의 가격을.
우와,
까고 싶어. 빨리 까고 싶어. <laughs> 가보자고. 와타루 와주냐? 와타루 아니면
리츠.
잘생긴 애들.
리츠. 어, 단체?
아!
어, 톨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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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야, 잘생겼다.
와.
와.
심지어 이거 레, 레오 아니에요?
레오인가?
그쵸? 레이 레오?
어, 어, 잘생겼다.
와, 대박이다.
대박.
아, 이게 바로 덕, 덕, 덕. 여기 약간 놀이공원 온 것 같아.
아, 흥미진진해. 두근두근거리고 식은땀도 나요. 카드 자르면 안 돼요?
제발.
제발.
리츠야. 형이 나왔는데.
형이, 형, 아까부터 형밖에 안 나오네?
그니까요.
어?
뭐지?
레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아까?
어? 어? 저 우리, 어?
어?
도, 동생, 어?
동생. 어? 아.
그쪽 동생 말고.
<laughs> 집 잘못 찾아왔어, 동생.
와. 이번에 새로 나온 액션 파샤.
파샤.
참고로 저는 리츠를 얼마 주고 샀더라.
어, 너무 슬프잖아요.
아무튼 이미 있는 거라 심지어 두 장 있어요.
아, 그 별로 마음에 부채감이 없는.
아니요.
어, 아, 아니요.
<laughs> 나와야지. 무슨?
누구냐?
어, 오, 유즈르.
누구냐? 누구냐? 오, 잘생겼다.
맞죠? 그쵸. 내 친구가 완전 좋아하는데.
친구 최애는 나에게 아무 감흥을 일으키지 않는다.
다음. 세 장이나 들어있는.
과연, 어, 빨간 머리.
어, 치카, 오, 치카사다.
오, 귀여워.
완전 좋아합니다.
과연, 과연.
어, 근데 이미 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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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미카다.
어, 아, 어, 오, 미카다. 오늘, 오늘 미카랑 슈가 잘 나오네?
와, 오, 잘 나왔는데요?
발키리의 데이?
<laughs>
발키리 데이인가? 곤란한데, 그러면?
저는 저쪽 줄 수리는 한번 더 가려고. 음. 그리고 그 인형 살래요. 귀여워. 무슨 인형? 리포터? 도리뱅. 아, 도리뱅.
있으니.
이번에도 안 나오면 그냥 본장에서 사겠습니다.
이번에도. 어, 빨간 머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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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사.
어, 어.
오, 귀여운데요?
나이츠 많이 나오는데, 오늘? 과연, 나오.
잠깐만.
어.
이 머리는 <laughs> 설마?
설마.
설마?
설마.
마마다요?
마마다요? <laughs> 아, 마마다요.
와기 와기.
어? 어느 거 할까요?
저한테 물어보면 저 지금 다 망했어요.
아, 아. 이거 할래. 이거랑 아까 그
아, 그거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얘부터?
네.
만 원짜리인데. 아, 나 오늘 얼마를 쓴 거야?
전 생각 안 하고 있어.
김치만 먹고 살아야겠다.
김치만 먹어. <laughs> 그냥 알, 알바가 한 데서.
어, 어 미치하다. 아, 마이키가 안 나오네.
귀엽다.
아!
어? 어? 어?
아, 학장님!
완전 귀여운데? 아, 나 이 씬 너무 좋아요. 귀엽잖아요. 아, 와기 판다?
학장님! 와기 판다.
아.
아, 근데, 아, 나 이 둘의 조합을.
그 친구분이 미신.
<laughs> 아, 나 정말 억울해. 네, 네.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 포도를 뽑은 거잖아요. 진짜 짜증난다니까? 아, 여기 있는, 아까 그, 하필 나와도 여, 오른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애가 나와야지. 아, 너무 흥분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유지! 어? 아, 근데 좋아요. 나, 이, 나 이 일로 좋아해.
오.
어, 이거 좋아. 아, 이거 나쁘지 않아요. 자, 고조 와줘라.
드래곤볼 카드는 지금 좀, 좀
고조 사토루, 고조 사,
오, 오.
그거는 아직까지는
유지.
오, 메카마루!
어?
<laughs> 진짜.
그냥 도, 나온다는 것만
죄송합니다.
오늘 유지잡이였던 분.
그러면
키사키.
아, 왼쪽에서 뽑을 건데
응, 응.
세나?
응.
세나가 나와 아니면 레츠가 나오거나.
응.
옛날에 가운데 레츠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가운데 뽑았는데 레오가 나왔어.
<laughs>
그래도, 그래도 한 번 더 해볼까요?
나쁘지 않죠.
입자야 본전이다. 가보자고. <laughs> 상자 왜 이렇게 못 가냐.
근데 이 상자 맨날 안 까줘.
응.
너무 떨려요. 아니, 빨간색 사이즈? 네. 오. 얘 최대한 안 보고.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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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인가 봐요. 찐인가 봐.
그럼 세나도 저기에? 친구들아, 거기 있니?
<laughs> 친구들아, 여기 있니?
아니요, 얘 아라시일 것 같아.
아라시? 응.
리츠,
세나 그럼 여기 아닐까요?
음, 두 번째?
응.
두 번째
두 번째. 근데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해놓고
믿는다. 거기 있지? 가보자고.
가보자고. 근데 얘 좀 정들었음. <laughs> 너무 못생겨서.
스트레스 볼.
응.
아이, 그래, 리츠 나온 게 어디야?
과연?
오,
어? 회색 머리?
회색? 진짜?
회색 진짜?
설마.
<gasps> 미쳤나봐. 진짠가봐요.
미나상.
아, 귀여워.
헐, 대박. 헐, 성공!
대박.
와. 어, 저부터 하겠습니다.
누구부터 까실? 가자. 가보자고.
리츠, 여기 있지?
가보자고.
믿는다고?
오이오이 오이오이 믿는다고.
감사합니다.
가보자고. 누구요? 누구요?
음, 음, 비.
아, 크, 크비?
혹시 없는데 내가 착각했나?
에이. 오, 아.
오, 중복. 가보자고.
아, 과연 누가 나올 것인지.
두근두근.
와타로 와주냐? 와타로 와주냐를 오늘 몇 번 했는데, 눈 일도.
그럴까요?
어?
어, 뭐야?
어, 카오루, 나 좋아.
오, 카오루 인기 많.
어? 아, 이바라. 난 이바라 좀 많이 있나 보다.
아,
배고프다, 이제. 밥은 먹어야지, 사람. 나 너무 무서워요. 또 봐라. 빵. 메구미!
메구미. 메구미 잡이.
오늘 일 학년을 많이 나, 많이 잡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그리고 이거는 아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 만 오천 원 너무 맞박에 대놓고. <laughs>
가격 어필.
가격 없네. 아, 이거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쿠로코의 농부, 쿠로바스의 쿠로코입니다. 딸내미, 엄마가 이거 샀어. 곧 갖다 줄게.
정말 너무로 막 받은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얘 좀 봐, 얘 좀 봐.
개웃겨.
저 너무 유교걸이었나요?
아, 네네. 뭐 그런 편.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없음. 여러분 영명. 안 돼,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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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숭숭, 구멍이 숭숭 뚫려가지고.
진짜.
이, 안 돼, 안 돼. 어디 가죠?
일본이죠.
<laughs> 일본?
왜 울어?
일본? 일본 좋다. 일본 도쿄로 가는 건가요?
맞아요. 어.
그래, 도쿄 리벤저스도 얘네 도쿄.
아,
도쿄 도쿄 고장이. 맞아요. 도쿄.